와이즈유 영산대학교 총장 부구욱입니다. 수시모집에서 우리 대학을 선택하신 수험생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와이즈유는 세상에 알려진 것보다는 위상이 높은 대학입니다. 영국에 QS라는 세계대학 평가기관이 있습니다. 매년 한 번씩 전 세계 대학을 평가하는 결과를 발표합니다. 그 발표에서 와이즈유는 부산, 울산, 경남에서 유니스트 부산대, 울산대에 이어서 부경대와 함께 공동 4위에 올랐습니다. 부산에서는 부산대에 이어 부경대와 함께 공동 2위에 오른 것이죠. Hospitality와 레저 분야에 대한 분야의 평가가 있습니다. 그 평가에서 와이즈유는 세계 51위에서 100위 사이에 진입했습니다. 세종대에 이어 경희대, 한양대와 함께 국내 공동 2위에 해당되는 위상입니다. 이렇게 와이즈유는 알려진 것보다는 더 높은 위상을 가지고 있는 대학입니다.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와이즈유와 함께 새로운 지평을 개척해 나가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